무릇 사람의 마음은 험하기가 산천보다 더하고 마음을 알기는 하늘보다 더 어려운 것이니라. 하늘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의 사계절과 아침, 저녁의 구별이 있지만 사람은 꾸미는 얼굴과 깊은 감정 때문에 알기가 어렵다. 외모는 진실한 듯 하면서도 마음은 교활한 사람이 있고, 겉은 어른다운 듯 하면서 속은 못된 사람이 있으며, 겉은 원만한 듯 하면서도 속은 강직한 사람이 있고, 겉은 진실한 듯 하면서도 속은 나태한 사람이 있으며, 겉은 너그러운 듯 하면서도 속은 조급한 사람이 있다. 그러므로 군자는 사람을 쓸 때 먼 곳에 심부름을 시켜 그 충성을 보고, 가까이 두고 써서 그 공경을 보며, 번거로운 일을 시켜 그 재능을 보고, 뜻밖의 질문을 던져 그 지혜를 보며, 급한 약속을 하여 그 신용을 보고, 재물을 맡겨 그 어짐을 보며, 위급한 일을 알리어 그 절개를 보고, 술에 취하게 하여 그 절도를 보며, 남녀를 같이 있게 하여 그 이성에 대한 자세를 보아야 한다. 어디를 가든지 마음을 다해 가라. 상처는 이때 은혜는 결코 잊지 말라. 한 사람에게서 모든 덕을 구하지 말라. 허물이 있다면 버리기를 두려워 말라. 절약하지 않는 자는 고통받게 될 것이니라. 앞날을 결정짓고자 한다면 옛것을 공부하라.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하다. 스스로 존경하면 다른 사람도 그대를 존경할 것이니라. 흠없는 조약돌보다는 흠있는 금강석이 더 나으니라. 충성과 신의를 첫 번째 원칙으로 지켜라. 멈추지 않으면 얼마나 천천히 가는지는 문제가 되지 않느니라. 실수를 부끄러워 말라. 실수를 부끄러워하면 실수가 죄악이 되느니라. 화가 치밀어 오를 때는 그 결과를 생각하라. 들은 것은 잊어버리고 본 것은 기억하고 직접 해본 것은 이해하여라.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얻는 것이 없고, 생각하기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. 덕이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나니 반드시 이웃이 있느니라. 인간의 천성은 비슷하나 습관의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드니라. 내가 원하지 않는 바를 남에게 행하지 말라. 모든 것에는 아름다움이 있지만 누구나 그것을 보진 못한다. 가장 현명한 자와 가장 어리석은 자만이 절대 변하지 않느니라. 가장 위대한 영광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음이 아니라 실패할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데에 있느니라. 산을 옮기는 자도 작은 돌 하나를 옮기는 것부터 시작한다. 인생은 참으로 단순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복잡하게 만들려고 한다. 훌륭한 사람은 항상 선을 생각하고 보통의 사람은 안락함을 생각한다.